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아재는미식가 짧은 아재입니다. 오늘은 볶음 쌀국수를 준비했습니다. 보시면서 괜찮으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. 오늘은 많은 걸 준비하지 않고 딱 정말 간단한 집에서 해먹을 수 있는 것만 준비했어요. 어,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거니까 너무 쉽겠죠. 여기에 뭐 해산물도 안 넣고 뭐 베이컨이나 고기도 전혀 안 넣었으니까 뭐 원하시는 분들은 그런 베이컨이나 아니면 고기 같은 거 혹은 해산물 같은 거 해가지고 이렇게 볶아서 같이 넣어도 되시는데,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집에서 혼자 해 먹을 수 있는 야채만 준비했습니다. 야채만 준비해도 맛은 괜찮아요. 뭐 살짝 더 매운 걸 원하시면은 청양고추를 넣어도 되시고요. 아니면 뭐 제가 좋아하는 어, 베트남 고추도 괜찮습니다. 어, 야채 같은 거 미리 준비를 제가 좀 했습니다. 하면서 어, 전 양파하고 대파만 준비했어요. 네, 숙주는 살짝 물에 헹구어서 준비했고, 혹시 이따가 다 만든 다음에 어, 레몬을 좀 뿌려 두셔도 괜찮으니까 레몬도 혹시 뭐 있으면 괜찮으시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쌀국수 하기 전에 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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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면을 좀 불려 놓으면 좋습니다. 예, 만드는 건 너무 간단하죠. 어, 요 쌀국수 전문점 가서 드셨을 때 색깔들이 굉장히 이쁘잖아요. 되게 막 거무튀튀하면서 되게 먹음직스러운 어떤 그런 것들이 이렇게 딱 연출되잖아요. 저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주고 싶어서 요 쌀국수를 하게 됐는데, 어, 저번에도 제가 중국간장 노두유를 썼잖아요. 이번에도 노두유를 써도 됩니다. 아, 여기서 예, 베트남 고추를 넣는 게 훨씬 더 맛있어요. 청양고추가 조금 더 맵, 더 맵죠. 청양고추는 계속해서 여운이 계속해서 남는 매운맛이고, 이 베트남 고추는 딱 그때만 매운맛이 딱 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계속 먹으면서 아 매워, 아 매워 하고 싶으신 분은 네, 청양고추를 넣으시고, 음 맵네 라고 원하시는 분은 이런 베트남 고추를 넣으셔도 됩니다. 어, 뭐 집에 페, 페페론치노 있으면은 그것도 넣어도 괜찮아요. 살짝 매운맛밖에 안 나니까. 뭐 이렇게 고추에 대한 부분을 좀 뭐 얘기했지만 하여튼 그런 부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간은 제가 여기서 굴소스로 했습니다. 쉽죠? 집에 굴소스 한 병 사놓고, 예, 중국 노두유 간장 하나 사놓고, 베트남 고추 하나 사놓으면 음식이 뚝딱 만들어지잖아요. 얼마나 좋아요. 어, 여기서 포인트는 또 숙주가 또 너무 익으면 안 되니까, 음, 쌀국수 적당히 익히고, 이 정도쯤에서 이제 아까 굴, 굴소스 좀밖에 안 넣었는데 조금 더 넣고 바로 이제 중국간장을 넣어서 색깔을 아주 먹음직스럽게, 네, 중국간장 살짝만 넣어도 아주, 네, 살짝만, 네. 어, 너무 많이 넣었나? 이렇게 색깔이, 음, 바로 먹음직스럽게 변하기 시작합니다.
그러면 요건 이제 다 된 거예요. 요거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거든요. 이제 인덕션이라 이게 프라이팬을 이렇게 팍팍 돌리면서 해야 되는데, 어, 저도 인덕션을 아직까지는 좀, 어, 서툴러요. 그래서, 어, 주걱 두 개로 가지고 뭐 하나 스파츌라 하나 주걱으로 가지고 하고 있는데, 네, 인덕션은 제가 아직까지는 좀, 네, 서툴러요. 집에 인덕션으로 하는 거는 인덕션 요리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프라이팬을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. 음, 하여튼 색깔 보면 되게 이쁘죠. 네, 이렇게 중국간장 넣고 하면 쌀국수가 됐고요. 어, 저번에, 아주 저번에 볶음 우동도 한번 했었었는데, 볶음 우동도 이런 식으로 해도 굉장히 맛 좋아요. 뭐 면을 어떤 거 쓰냐에 따라 틀리긴 하겠지만, 음, 이 정도 얇은 쌀국수, 쌀국수 면에 이렇게 하면 정말 맛있는 볶음 쌀국수가 지금 만들어집니다. 여러분도 집에서 되게 간편하게 정말 쉽게 할 수 있는 거니까 한번 따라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 맛이, 음, 굴소스 조합이라는 이 맛이 절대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. 이 굴소스 뒷면에 잘 보시면, 어, 엠에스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부분도 있고 또 맛있잖아요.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. 아마 전문점은 거의 대부분 다 이렇게 할 거예요, 거의. 네, 색깔도 거의 전문점 수준이거든요. 여기에 뭐 가시오리 같은 거 살짝 뭐 뿌려도 또 맛있을 것 같고, 하여튼 이렇게 해서 나오는 전, 전문점들이 많죠. 여기에 이제 뭐 베이컨 올리면 베이컨 쌀, 쌀국수 볶음면, 뭐 제가 팟타이는 잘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뭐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오늘의 볶음 쌀국수입니다. 정말 쉽죠? 그래서 따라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아재는미식가였습니다.